안녕하세요, 돌다리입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언급드린 것과 같이 외부에서 코인 시장으로 옮겨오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조금 원활하게 활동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더욱 주변 지인분들과 더불어 유튜브 댓글 중에서도 종종 보이는 질문에 대해서 저의 견해를 나눠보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주변 지인이라도 포트를 절대로 공유하지 않습니다. 책임과 선택은 본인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많은 IT 전문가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인도를 포함한 말레이시아 등 여러 나라에서 파견된 분들과 매일 접하고 있지만 저를 포함한 어느 누구도 가상자산에서만큼은 분야가 너무 넓고 깊기 때문에 전문가라고 정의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함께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 3월 21일 뉴스에 의하면 현재 암호화폐 거래소에 등록된 암호화폐 개수는 8,899개라고 합니다. 물론 저렇게 9,000개에 가까운 코인 전부를 접할 기회도 적긴 하겠지만 가장 한국 분들이 많이 접하시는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 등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개수도 결코 적은 개수가 아니죠. 업비트만 해도 176개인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은 코인들 중에서 어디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은 암호화폐의 시초이자 심벌이며 대장입니다. 베리 실버트의 말을 다시 살펴보자면 테슬라가 비트코인 매수에 대해 공식적으로 발표했을 당시 비트코인 매수 레이스에 3명의 플레이어가 입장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베리 실버트가 비트코인 매수 경쟁이 있다고 이야기할 만큼 그들이 비트코인에 집중하는 것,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이며 차세대 안전자산으로 손꼽히고 대중들이 코인은 비트코인이라고 인식되는 데에는 그만한 의도와 흐름이 분명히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비트코인이 2021년 2월 20일에는 시총 1조 달러를 넘었다는 뉴스가 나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받았습니다. 국가들도 하나둘씩 ETF를 승인하면서 가상자산이 금융시장으로 움직이는 모양새가 보이고 정상적인 금융자산으로서 자리를 잡고 있죠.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도 평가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만큼 세력이 가장 먼저 대중들에게 오픈하고 있는 게 비트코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모든 대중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깊은 이해를 하기는 절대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인 부분들을 들어가면 더더욱 그렇고요. 물론 특정 코인에 대한 지식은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쌓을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1000개가 넘는 코인들을 일일이 공부하기에는 분명 한계가 존재하겠죠. 그렇다면 세력이 선택하고 연관되어 있는 코인을 참고하여 해당 범위의 코인들을 개인적으로 지식을 쌓는다면 자연스럽게 안정적이면서도 검증되어 있는 코인들을 대상으로 연구가 되고 포트가 구성이 될 것입니다.
암호화폐 선구자이면서 비트코인을 7달러일 때부터 매수한 베리 실버트와 월가의 큰손이자 미 연방준비제도인 FED를 움직이는 숨은 손이라고 불리우며 전 나스닥 회장인 글렌 허친스가 이사진들로 구성되어 있는 DCG 그룹의 포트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모 회사이죠. 위의 그래프 중에서 cryptocurrency 부분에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 Zcash, Horizen, 비트코인, 파일코인, 그리고 Banking and Payments에 있는 리플사를 통한 XRP, 최근에 소개되었던 Media Information 란에 있는 Livepeer, AD란에 있는 Basic Attention Token 정도를 참고하셔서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 포트와 중복되는 친구들을 위주로 먼저 확인해보고 포트를 넓혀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가장 많이 보여드린 사진이죠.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 공급된 코인 양 도표인데요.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셔서 이들이 가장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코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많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무엇인지도 함께 참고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주변 지인들뿐만 아니라 유튜브 댓글에서도 얼마나 갈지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해당 질문이 틀리거나 나쁜 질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의문점을 가져보는 것도 투자에 있어서는 분명히 필요한 요소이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코인 시장에서는 얼마나 갈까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은 모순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근본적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른 코인들을 단순히 현금을 늘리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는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던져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자산이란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재화를 의미하죠. 이러한 코인들을 미래 자산으로 바라보고 저희는 해당 시장에 입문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해당 자산을 가지고 얼마 갈 것 같나요? 라는 질문을 하는 것은 저에게 있어서는 언젠가 미래에 현금으로 바꿀 생각이에요 라는 말과 동일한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자, 여러분이 거래소에 들어가 보시면 비트코인 마켓이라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곳은 비트코인을 주고받으면서 다른 코인으로 거래를 하는 마켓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으로 다른 코인을 교환하거나 주고받는 것처럼, 그리고 언젠가 이러한 코인들을 통해서 결제를 하는 시대가 된다면 해당 코인이 얼마가 될지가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내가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할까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해석과 느낌이지만 얼마나 갈까요? 라는 질문은 말로는 가상자산이나 미래의 자산이라고 하면서도 정작 행동은 자산으로 취급을 안 하는 듯한 원화를 늘리기 위한 괴리감을 줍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사실 정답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선택과 책임이라는 말이 존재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의 돈을 책임져 주지 않으며 미래를 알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본인이 어떤 코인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면 적어도 그 분야에서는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멘탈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멘탈을 가지기 위해서는 자신이 이행하는 투자의 목적과 향방이 뚜렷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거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본인의 확신에서 비롯된 인내의 기간이고 책임이며 선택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금까지 돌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